자, 22번 문제 보는데 여기 중요한 말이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정수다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별표 한번 해주고요. 자, F0이 20이라는 제한 범위도 있어요. 이거 써먹을 텐데 이제 어디서 써먹을지 아주 잘 모르겠지만 일단 체크는 해봅시다. 현재 보면 가장 중요한 게 3차 함수 fx라는 중요한 단어가 나왔어요. 그 얘기는 도함수인 f'x는 2차 함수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t에서 t 플러스 2까지. 그러면 이것은 t부터 x가 t 플러스 2까지 계산해 줄 거야. F'x의 최소값을 뭐하자? gt라고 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야 하면은 결국에는 f'fx를 첫 번째로 현재 ax의 3승 더하기 bx의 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 꼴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f'x라는 건 뭔데? 라고 하면 3ax의 제곱 플러스 2bx 더하기 c야. 됐죠? 그런데 만약 첫 번째로 a가 양수라면, 그러니까 a가 음수라면 a가 양수라면으로 나눠질 수 있다. 만약에 음수라면 이렇게 될 거고요. 양수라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설명해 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상대방이 g-2는 0이래. 이것도 뭐 중요한, 값을 구할 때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 더 결정적인 건 0과 2 사이에서 gt는 a다 라고 설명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무슨 함수? 상수함수가 나와야 한다 이 뜻인 거예요. 근데 최소값이라고? 예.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t야. 예. t 플러스 2야. 예. 그럼 어떻게 되지? 최소값은 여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그때는 여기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준다면 결국 두 개의 값을 따라서 가지 않겠어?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우리는 최소값이 어떻게 된다? 이걸 갱신하면서 계속 갈 거야. 그런데 말이다. 어느 순간 되면 여기 대칭 축이니까 요걸 기점으로 해서 좌우가 2가 되도록 잡아주자. 이렇게. 요 구간이 2야. 이때까지만 해도요. 최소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최소값이. 이쪽 왼쪽이 작았으니까 결국 작은 값을 갱신하는데 여기까지 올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양쪽에 있는 여기 두 개의 값이 똑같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넘어가는 순간 되면 어떻게 돼요? 바로 오른쪽이 최소값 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요 구간의 그림이 여기로 따라 붙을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 그림을 마치 이쪽으로 평행 이동하는 모습이 나오겠죠. 아, 그러면 위로 갔다가 푹 떨어지면서 결국 이거는 최대값을 갖잖아. 맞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상수함수의 모습은 나올 수가 없다. 그럼 첫 번째 그림의 캐릭터는 아니다 라고 설명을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맞다는 얘기인데 상대방이 뭐래?
T가 0부터 해서 2까지 해서 현재 GT는 A야 라고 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이건 꼴이라는 말 꼭 기억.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A가 같은 건 아니야. 저건 내가 만든 거니까. 그러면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t가 만약 0과 2 사이야? 그러면 0부터 해서 얼마까지야? 2까지. 에서부터 해서 2를 넣어주면 얼마부터인데, 그래서 결국 설명되는 게 2부터 해서 x가 4까지 이게 되는 거예요. 다시 보세요. 여기가 현재 x의 범위가 t에서 t 플러스 2까지란 말이야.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x의 범위는 t에서부터 t 플러스 2까지. 그럼 t가 0 넣어주면 0부터 2까지. 그럼 0부터 2부터 0부터 2가 나왔을 때 0하고 2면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 최소값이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게 뭐가 나오냐면 상수함수가 나와야 한단 말이야. 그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요 꼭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만약에 내가 여기가 얼마야? 0이야. 여기가 2야. 그러면 이때 최소값이 얘가 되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가 계속 끌고 갈 거란 얘기야. 계속 끌고 가서 어디까지? 2부터 4까지도 최소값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최소값 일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얘기는 0하고 2를 잡았을 때도 이렇게, 넘어가서 2하고 4가 될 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가 바로 최소값이 계속 유지가 되겠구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최소값이 이렇게 나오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프가 이런 모습을 띈다, 이게 되는 거죠. GT가. 아, 그러면 여기 2에서 꼭지점 갖는 거 아니야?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렇다면 나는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GT는 f'x를 유도하는 과정이니까 이 f'x 그래프를 본다면 2에서 꼭지점을 갖겠네. 예. 그리고 최소값 A라며. 예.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를 우리가 B라고 합시다. 예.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러면 상대방이 줬던 게 G'2가 G'-2가 0이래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G'을 다시 F'을 바꿔야 되는데 여기가 꼭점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2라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바로 마이너스 2에서 0까지입니다 라고 설명하는 거야. 마이너스 2에서 0까지의 함수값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누구야? 0이요. 그쵸? 그러니까 이 얘기는 곧 f'0은 0이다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0을 넣어주는 순간 마이너스 2제곱은 4가 되면서 4b 플러스 a가 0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a라는 것은 뭐다? 마이너스 4b구나 정리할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니까 결국 f'x는 뭐다? 4b, 즉 b의 x-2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a 대신에 다시 마이너스 4b라고 적어줍시다. b는 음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걸 전개해 봤더니 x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 마이너스 4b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4b니까 얘랑 얘랑 지워지겠죠. 그러면 미안, 여기가 얼마야? 4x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요거 살짝 x를 공통해서 뽑아준다면 이렇게 되겠네. 예. 즉, 나는 2차 함수고 0하고 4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극소값. 그쵸? B가 뭐나, 아, 미안. B가 극대죠. B가 0보다 커야 되죠. 미안. 그러면 현재 여기서 우리 알게 되는 건 바로 극대값이 나오겠구나. 여기서 0, 여기가 4. 그러면 플러스 0, 마이너스, 마이너스 0, 플러스. 그러면 요 값 x equal 0, 그리고 여기는 x equal 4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우리가 원하는 fx라는 그래프는 이런 그림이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정리해 봤고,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건 뭐야? 여기 0, 이게 되는 거고, 여기는 4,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요. F'x는 뭡니까? 그럼 bx의 제곱 마이너스 4bx. 그쵸? 자, 그리고 현재 이걸 다시 한번 적분해 볼까요? 그러면 fx라는 것은 3분의 b의 x의 3승 마이너스 2b의 x의 제곱 플러스 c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0 넣어주는 순간 여기는 0, c가 될 거고, 여기는 4를 넣어주면 3분의 64b. 그쵸? 4의 3승은 64니까 64b 마이너스 3분의, 여기는 3의 제곱은 9. 그 다음에 4의 제곱은 16, 32b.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3분의 96이니까 32b 플러스 c 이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3분의 32b 플러스 c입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참고로 하면 우리가 알게 되는 거, 여기서 각각의 계수는 전부 다 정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b는 바로 3의 배수, c는 정수라는 힌트를 잡아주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왼쪽 한번 가볼게요. 살짝 당겨서 천천히 위에서부터 최적화 정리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구해진 걸 보니까 우리가 원한 fx는 3분의 b의 x의 3승 그리고 마이너스 2bx의 제곱 플러스 c 나왔어요. 그리고 b는 3의 배수였어요. 그리고 and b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래프를 그렸더니 여기가 0이고요. 여기가 4였는데 여기는 0,c가 나왔고 여기는 0, 마이너스 3분의 32b, 32b 플러스 c였다.
자, 이렇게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참고로 해서 이제 두 번째 과정을 따라가는데 문제에서 절대값 fx는 결국 절대값 f0 플러스 2 요게 교점의 개수가 몇 개냐면 3개더라 라고 설명했어요. 아, 이것이 교점이 몇 개냐면 3개. 자, 이게 무슨 말일까 해서 첫 번째 경우를 한번 따져봤어. 만약 이게 둘 다 음수라면 어떨까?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아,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인데 요걸 절대값을 씌운다는 것은 그래프가 꺾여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얼마일까? 라고 하면 이제 0, c던 게 올라가니까 여기는 0, 마이너스 c. 여기는 0, 마이너스, 아, 여기는 마이너스 바뀌었으니까 3분의 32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현재 이 그래프의 내용은 y는 절대값 fx와 y는 절대값 f0 플러스 2라는 상수함수와의 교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교점이 총 몇 번 나온다? 세 번 나온다. 근데 절대값 f0은 여기거든? 얘보다 2가 더 큰 값이니까 요보다 위에 올라가면서 세 번 만난 건 이거밖에 없더라는 얘기야. 이렇게. 그쵸? 아, 그러면 알겠어. 그러면 요 값하고 요 값의 차를 구하면 그게 2차에 나겠네. Yes. 그래서 정리해보니까 3분의 32b 마이너스 c, 거기서 마이너스 c를 해준다면 요게 2 나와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은 지워질 거고요. B라는 거는 얼마다? 2 곱하기 32분의 3 나왔어. 그러면 여기는 16분의 3 이게 되는 거죠. 답은 나왔는데 문제는 뭐다? B가 3의 배수라는 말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야. 그렇다면 두 번째 그림 한번 그려보자. 조금 더 올려서 0하고 4를 봤는데 만약 0이라는 값을 이 정도의 그리면 어떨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절대값을 씌우는 순간 얘는 튕겨 올라갈 거고 양수 남겨두고 음수도 올라갈 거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내가 세 번을 만나는 방법은 위에다 긋는 수밖에 없잖아. 이게 되는 거죠. 아, 요렇게? 예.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얘는 그대로 0,c가 될 거고 여기 0,c. 여기는 마이너스 0,3분의 32b 마이너스 c 이게 될 테니까. 오케이. 그러면 3분의 32b 마이너스 c라는 것은 뭐와 같다? 현재 여기서 c를 빼준다면 요게 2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요거와 요거의 차이를 구한 게 2란 얘기야. 그러면 3분의 32b 마이너스 2c는 2다. 이게 되는 거죠. 조금만 더 약분한다면 3분의 2로 약분하면 16b 마이너스 c는 이제 여기는 1이야. 이게 됐어요.
자, 요거 하나 구했는데 문제는 뭐다? 근데 모르는 문자는 하나인데, 모르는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잖아. 그쵸? 그럼 이거 갖고 어떻게 구해? 맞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갑자기 mistake에 빠졌는데 요 순간 하나 번쩍하고 들어온 게 뭐냐면 맨 처음에 우리가 봤을 때 F0이 얼마보다 20보다 작다라는 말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걸 안 써먹었어요. 한번 생각해 보자고. F0은 뭐냐면 C. 그러면 C가 20보다 작다? 이런 뜻 아닌가? 예. 그러면 C만 넘겨준다면 C라는 것은 3분의 16B 마이너스 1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3분의 16B 마이너스 1은 20, 3분의 16B라는 거는 21, B라는 것은 16분의 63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64, 16 곱하기 3이면 48, 16 곱하기 4는 64예요. 다시 말하면 얘가 바로 3. 얼마 얼마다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나는 B가 3. 얼마보다 작은 정수란 말이야. 자연수. 근데 뭐야? B가 3의 배수. B는 3의 배수. 그러면 3의 배수이고 and B가 0보다 크다는 조건을 따라가 본다면 결국 0보다 크면 1, 2, 3. 그 중에 3의 배수는 3. 아, 그럼 B가 3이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럼 B가 3이면 여기다가 쏙 한번 넣어보세요. 3을 넣어주는 순간 3, 3 약분되고 16-1이니까 바로 C가 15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다 구했네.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니까 fx는 b 대신에 3을 넣어준다면 x의 3승, 여기는 6x의 제곱, 그 다음에 c는 15, 이렇게 설명을 마무리할 수 있다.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게 f1이 얼마냐 라고 물어본다면 1 빼기 6 더하기 15이기 때문에 정답은 10이다. 이렇게 깔끔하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문제가 어렵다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따라가는 연습만 꾸준하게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연결해서 이제 선택 과목 마지막 30번 문제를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